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10월 27일 날 동산의 한 분께서 띵! 이렇게 버그를 제보를 해주셨는데, 개구 꿀팁 가져옴 하면서 개구 생기기 전에 생성되는 위치에 스프레이를 마구 뿌렸을 때 바닥이 아닌 공중에 스프레이가 뜨면은 그 판에는 거기에 개구가 생긴다는데요. 여기에는 스프레이가 안 뜨고 뜨고 이렇게 했는데 진짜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 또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스프레이가 공중에 떠있죠? 과연 해독기 두 개를 돌리면은 여기에 이 위치에 개구멍이 생길지 지금 바로 가보시죠! 자, 일단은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일단은 일반 게임 모드가 아닌 커스텀 모드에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실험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게 된다면은 직접 한번 일반 게임을 가가지고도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된다면은 초반에 각자 위치에서 스프레이 뿌려가지고 개구 위치부터 알고 시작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막 굳이 막 그쪽까지 가가지고 막 그 스프레이를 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위치에 있으면 한번 뿌려보는 그런 느낌 정도? 오! 생겼어! 대박. 와, 1년 동안 아무도 몰랐던 거 아니야? 이게 세상에 등장하기 전에는. 대박이네요. 대박이야 진짜. 자, 그러면은 일반 게임으로 한번 가가지고 직접 한번 이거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자, 호수마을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수마을은 개구멍이 5개나 돼가지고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쭉 돌면서 한 바퀴 한번 쓱 돌아봅시다. 자, 이 정도 붙였는데 안 뜨는 거 보면은 제가 위치가 <laughs> 제대로 모르는 게 아니라 없는 거겠죠? 네. 어, 뭐야, 떴다! <laughs> 떴다, 떴다! 여기구나! 오케이. 어이구? 붙이는 족족이 붙어요. 오케이. 걸려버렸어! 걸려버렸어! 아이, 거미네? 오케이. 야, 이거 일반 게임에서도 되는구나. 개쩐다. 여기 무조건 개구가 있어요. <laughs> 이런 표시네. 안녕.
해독기 돌려줍시다. 자, 무로가 여기까지 왔다니. 자, 돌려 돌려. 의사가 지금 한 대 맞은 상태. 똑같이 한 대 때려주는 의사. 볼탱기 좋아요. 아무해도 계속 해주고 있고. <laughs> 와, 이거 보기만 해도 진짜, 와, 근데 이거 진짜 누가 알아낸 거지? 대박이다. 그죠? 진짜 이거 알아내신 분은 진짜 대박. 이거 뭐야, 얘 춤추면서 돌아다니고 있네. <laughs> 자, 일단 이 앞쪽에 검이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아 좋아. 이거 돌리면 눈앞에서 개구 생성하는 모습 볼 수 있겠네요. <laughs> 자, 이 앞쪽에서 계속 어그로 끌고 있는 볼탱기. 자, 개구가 생깁니다. 3, 2, 1, 또잉! <laughs> 야, 이거 진짜 좋다. 완벽한데? 와, 이거 진짜, 이거 알아낸 사람 대박이다 진짜. 와, 동산에 제보해준 혜윤님도 너무 고마워요. 야, 대박이다. 이거 근데 이거 생존자도 되면 감시자도 되는 거 아니야? 생존자가 이렇게 개구를 알아내는 것도 물론 좋지만 감시자가 게임 시작 전에 돌아다니면서 개구 알아놓고 바로 그쪽으로 가가지고 뭐 견제하는 것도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오호라. <laughs> 와, 그동안 이런 버그 같은 경우는 소소한 거는 그냥 오픈 때부터 있었었던 것 같은데 이게 드디어 수면 위로 올라왔네요. 대박이야, 대박이야. 자, 제가 먼저 첫 구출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조금 더 돌려주다가, 와, 무로랑 용병이랑 돌리니까 이거 뭐 맹인 한 명이 돌리는 거랑 똑같네. 해독기가 안 돌아가는데요? 이쪽으로 오니까 반대로 돌아갑시다. 건틀렛 쳐주고 거미줄 피해서 가줍시다. 살리는 척하면서 맞아주고. <laughs> 아니 뭐야, 다 쳐맞았어. 너무 아프잖아 거미쿤. 오, 무로 두 대 커버해줬고. 아, 까비. 거미줄 맞으면서 터져버렸네요. 해독, 아니 그 무로 돼지 터졌어. 자, 해독기 돌려주고 마지막은 우리 사원이 쪽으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스프레이 겁나 많죠 저. 오, 무로가 대신 맞아줬다. 나이스. 이야, 사원이. 어, 뭐야. <laughs> 아, 늑대패드 있었구나 너도. 이야, 좋아 좋아.
이 늑대 펫이 옛날에 그 상점에서 한정으로 판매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색깔 다른 거 이렇게 모이면은 방금처럼 이렇게 하트를 하거든요. 귀엽죠? 이거 의사가 지금 어그로 되게 잘 끌어주고 있는데? 어? 당연히 죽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거 아드각이 나오겠는데? 와, 아드가 나왔어. 자, 해독기도 다 돌렸고 탈출구 문까지 열어줍시다. 아니, 의사 어그로 개잘 끌어. 뭐야? 이거 깔끔하게 나가준 다음에 혹시 감시자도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감시자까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그림자로 무로도 문 따고 나갈 것 같고, 자, 이건 무조건 이긴 것 같으니까 바로 다음 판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일단은 제일 가까이 있는 여기 한번 붙여볼게요. 어디 붙어지는 거야? <laughs> 아니, 이쪽 근처죠? 없는. 어? 여기 뭐 방금 붙은 것 같았는데 아닌가? 오케이, 착시였던 걸로. 여기는 일단 아닌 것 같아요. 뭐야, 낙관사님 모험가도 있네 여기? <laughs> 뭐야. 자, 이제 중앙입니다. 중앙 쪽으로 한번 가서 덕지덕지 붙여볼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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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살짝 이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어! 어! 붙었다! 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지금 찾았죠? 찾아버렸죠? 지금 해독기를 열심히 돌리고 계시겠죠? 다른 분들? 우와, 찾았어요, 여러분들! 여기 있네. 개구가 여기 있네. 스프레이만 있으면은 100%로 개구멍을 찾아낼 수가 있네. 약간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으아, 찾았다. 대박 사건. 이야, 쩌는데요, 진짜? 야, 여러분들도 직접 일반 게임이나 커스텀 해가지고 개구 찾기 한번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네요. 감시자, 생존자 둘 다 가능하니까 생존자일 때는 뭐야, <laughs> 주술사님 여기 왜 있어? 생존자일 때는 그 뭐야, 개구멍으로 나갈 준비하시고 <laughs> 아니 주술사님 왜 여기서 돌고 있냐고요. 그리고 그 감시자일 때는 개구멍을 미리 찾아놓고 그 다음에 혼내줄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